사람들은 나를 보고 여왕이라 불렀다. 대치동의 거친 사교육 정글에서 살아남아 기어이 딸의 손에 판사법복을 입힌 승리자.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. 이 왕관이 얼마나 무거운 죄책감으로 벼려졌는지. 내 손가락이 마비되어 피아노를 포기하던 날 나는 맹세했다. 내 딸만큼은 건반 위가 아닌 세상의 머리 위에서 춤추게 하겠다고. 오늘 그 이십 년의 전쟁이 끝났다. 지우야, 이리 좀 와봐. 엄마랑 사진 한 장만 찍자. 사람들이 다 너만 보고 있잖니. 오늘 네가 이 파티의 주인공이야.
주인공? 그래요. 무대 위에 올려진 인형치고는 대접이 너무 과하네요.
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? 기쁜 날에. 지우야, 엄마 봐. 고생 많았지? 이제 다 끝났어. 이제 넌 남들 우러러보는 판사고 엄마는 더 바랄 게 없어.
엄마가 바랄 게 없는 거겠죠. 나는요? 나는 이제 뭘 해야 하죠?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내 안이 텅 비어버렸는데.
배부른 소리 말아라. 남들은 평생을 바쳐도 못 갖는 자리야. 자, 웃어. 사람들이 보잖아. 김지우의 독백 마이너스 옥상 후킹 포인트. 화려한 클래식 음악이 아래층에서 들려온다.
역겹다. 저 박수 소리는 나를 향한 게 아니라 엄마의 집요함을 향한 찬사다. 엄마, 이제 이 연극을 끝낼 시간이야. 내가 여기서 발을 떼면 엄마의 유리성도 함께 산산조각 나겠지. 미안해하지 않을게. 엄마도 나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으니까.
아침 햇살이 이렇게 공포스러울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. 지우의 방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. 온기조차 남지 않은 방을 뒤지다 발견한 작은 금고. 그 비밀번호를 누르는 순간 내 심장 소리가 온 집안을 울리는 것 같았다. 십오 년 전 그 지옥 같은 여름의 날짜.
내가 악마와 손을 잡았던 그날의 기록이 거기 있었다.
박혜란, 이게 다 뭐야? 너 제정신이야? 집 담보로 사채를 써? 그것도 모자라 입시 브로커한테 이거금을 갖다 바쳤다고. 네가 지금 지우 판사 만든 게 아니라 범죄자로 만든 거 알기나 해?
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. 당신이 지방 내려가서 바람 피우고 돈 뿌릴 때 나는 지우랑 이 바닥에서 피 흘리며 싸웠어. 지우만 잘 되면, 지우만 성공하면 다 보상받을 줄 알았단 말이야.
보상? 누구를 위한 보상인데? 네 자존심? 네 망가진 피아니스트 인생 대타로 지우를 쓴 거잖아. 사채업자들이 집 앞에 진을 치고 있어. 이제 어쩔 거야.
지우가, 지우가 일기장에 썼더라. 엄마의 사랑은 목을 조르는 밧줄이라고. 내가 지우를 살린 게 아니라 천천히 죽이고 있었나 봐. 박혜란의 독백 후킹 포인트 금고 바닥에 놓인 지우의 어린 시절 사진. 그 해맑던 아이의 눈동자가 이제는 나를 비난하는 칼날이 되어 돌아왔다. 사채업자의 독촉 전화보다 무서운 건 지우가 나를 영원히 증오할지도 모른다는 공포였다. 박혜란의 독백 지우의 문자가 도착했다.
나를 찾지 마.
그 짧은 문장이 내 숨통을 끊어놓는 것 같았다. 딸은 복수를 선택했다. 자신이 가진 가장 화려한 성취를 스스로 쓰레기통에 쳐넣음으로써 나를 파괴하려 한다. 도로 위를 달리며 나는 비명처럼 울었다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내가 준 건 밥이었을까, 독약이었을까?
엄마, 나 지금 방송국 앞에 있어. 엄마가 브로커랑 주고받은 메일, 송금 내역, 그리고 내가 쓴 일기들 전부 다 넘길 거야. 최연소 판사가 사실은 엄마의 뒷거래와 조작으로 만들어진 가짜라는 거 세상이 다 알아야 해.
지우야, 제발. 엄마가 잘못했어. 엄마를 죽여. 차라리 나를 신고해. 내 인생은 지켜야 하잖니. 너 그 자리 가려고 잠도 안 자고 코피 쏟으며 공부했잖아.
그건 내 인생이 아니라 엄마의 아바타였던 시간들이야. 내가 판사가 되면 엄마가 행복해질 줄 알았어.
그런데 아니더라. 엄마는 더 큰 걸 원했겠지. 더 높은 곳, 더 화려한 명예. 엄마, 나는 이제 엄마의 비싼 원단으로 살기 싫어. 찢어지고 구멍 나도 내 마음대로 입고 싶어.
지우야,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너무 추워서 너를 불쏘시개로 썼어. 제발 나쁜 생각 하지 마. 엄마가 다 내려놓을게. 다 포기할게. 박혜란의 독백 후킹 포인트 전화가 끊겼다. 신호음만이 공허하게 귓가를 때린다. 나는 차를 갓길에 세우고 핸들에 머리를 박았다. 성공이라는 신기루를 쫓다 보니 내 곁엔 아무도 남지 않았다. 남편의 멸시도 사채의 압박도 무섭지 않았다. 오직 지우의 차가운 목소리가 내 영혼을 난도질하고 있었다. 박혜란의 독백 바다 냄새가 났다. 십오 년 전 지우가 딱 한 번 도망쳤던 그 포구. 그때 나는 지우의 등짝을 때리며 다시는 이런 곳에 오지 말라고 소리쳤었다. 하지만 지우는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다시 이곳을 찾았다. 평상에 앉아 멍하니 수평선을 바라보는 지우의 뒷모습. 그 어깨가 너무 작아서 내 욕심이 얼마나 거대했는지 비로소 보였다. 지우야. 춥지 않니? 엄마가 왔어.
여기까지 어떻게 알고 왔어? 또 나를 끌고 가려고? 판사 임용식장으로, 그 지옥 같은 대치동으로?
아니. 그냥 너 보러 왔어. 내가 좋아하는 붕어빵 좀 사오려고 했는데 여긴 파는 데가 없네. 지우야, 엄마가. 엄마가 오늘 자수했어. 브로커 일, 사채 일. 전부 다.
뭐라고? 엄마 미쳤어? 그럼 엄마 감옥 가야 해.
응. 가야지. 그래야 내 마음속에 감옥이 열릴 것 같아서. 지우야, 엄마가 미안해. 은메달이면 어떻고 동메달이면 어떠니? 아니, 메달 하나 없어도 내 딸 지우인데. 엄마가 그걸 이제야 알았어.
엄마. 나 진짜 무서웠어.
일 등 안 하면 엄마가 나 버릴까 봐. 내가 판사 안 되면 엄마 인생이 실패작이 될까 봐. 그게 제일 무서웠어. 엄마의 손은 거칠고 차가웠다. 하지만 그 손이 내 머리를 쓰다듬는 순간 이십 년 동안 꽁꽁 얼어붙었던 심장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다. 처음이었다. 엄마가 나를 성공한 딸이 아니라 그냥 아픈 딸로 봐준 것이. 우리는 바다 소리를 들으며 아이처럼 소리내어 울었다.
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비로소 모든 것이 보이기 시작했다. 타운하우스의 샹들리에보다 작은 빌라 창가로 들어오는 햇살이 더 눈부시다는 걸. 지우의 법복 사진 대신 우리가 함께 웃고 있는 스티커 사진을 걸어둔 거실. 이곳엔 더 이상 퀸메이커 박혜란은 없다. 오직 딸의 웃음소리에 귀 기울이는 평범한 엄마만 있을 뿐이다.
엄마, 학원 애들 가르치는 거 힘들지 않아? 손가락은 괜찮고?
힘들긴. 나비야 치는 애들 보고 있으면 얼마나 웃긴지 몰라. 지우 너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싶고. 오늘 퇴근길에 된장찌개 거리 좀 사올래? 엄마가 맛있게 끓여놓을게.
좋아, 나 오늘 월급날이니까 내가 맛있는 거 사갈게. 우리 이제 큰 집은 아니어도 마음은 부자잖아. 그치?
그래. 지우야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. 잘 다녀와. 나는 이제 안다. 아이의 성적표는 부모의 성적표가 아니라는 것을. 아이의 눈동자에 비친 내 모습이 평온할 때 부모로서의 내 삶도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. 당신은 오늘 아이의 몇 점짜리 시험지를 보았나요? 아니면 아이의 몇 점짜리 행복을 보았나요? 은메달이어도 메달이 없어도 괜찮습니다. 당신의 아이는 그 존재만으로 이미 금메달보다 빛나니까요.